안녕하세요 여러분, 뭉치영어의 박앵커입니다. 오늘은 sleep, 잠과 관련된 뭉치 표현들을 한 방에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새벽에 잠이 안 올 때 친구한테 문자를 보낸 적 있지 않나요? 보통 그때 주고받는 말은 자, 안 자? 이런 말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이걸 영어로 어떻게 얘기하면 되죠? 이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Be asleep 이란 단어를 쓰면 돼요. Be asleep. Are you asleep? 이렇게 문자를 보내면 되는 거예요. 그때 보통 돌아오는 대답이 아니, 깨어있어, 안 자 이런 말 아닙니까? 이걸 영어로 be awake를 쓰시면 됩니다. I am awake. I'm awake. I'm not sleeping. 이렇게 얘기해도 되겠죠. 이 외에도 sleep 관련된 표현들이 굉장히 다양한데요. 가령 go to sleep, fall asleep, go to bed 이러한 표현들이 있는데 아, 이번 기회에 몽땅 한 방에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As the nation's housing rental prices keep soaring,
보통 잠자다 취침하다 하면은요, sleep 동사 표현을 떠올리게 되는데요. 원어민들은 아, 뭉치 표현을 즐겨 사용을 합니다. 먼저 go to bed라는 단어를 살펴볼게요. Go to bed. 잠자리에 들다, 취침하다라는 뜻이 되겠어요. 아, 이부자리가 서양에서는 bed 아닙니까? 잠자리에 들다, go to bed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응용 연습을 해보실게요. 난 보통 열두 시 전에 잠자리에 들어. 나는 보통 잠자리에 든다 열두 시 전에. 이 어순으로 만들어줘야죠. 자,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I usually go to bed before midnight. 밤 열두 시란 말이죠. Midnight. 이번에는 짧은 동영상 클립을 보실게요.
Go to bed and sleep tight. Go to bed and sleep tight. Go to bed and sleep tight.
Go to bed and sleep tight. 자장가를 부르듯이 노래하듯이 얘기를 했죠. Go to bed, 잠자리에 들어라, 자거라 이런 얘기고 sleep tight 하면은 푹 자다라는 뜻입니다. Sleep tight. 자, 요 뭉치 표현도 꼭 알아두세요. 여러분, 어렸을 때 잠이 안 와갖고 침대에 누워서 핸드폰 만지작거리는 경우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엄마가 얘기를 하죠. 어, 어서 자, 아, 잠자. 그럴 때는 go to sleep이라고 얘기하면 됩니다. Go to sleep. 예, 명령문으로 go to sleep, 어서 자라는 뜻이 되겠죠. 자, 이번에는 fall asleep 이란 단어를 살펴볼게요. Fall asleep은 말 그대로 잠들어버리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려고 한 건 아닌데 예, 잠자는 상태로 빠져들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fall 동사가 어울리는 그 어감이 통하는 표현이 되겠어요. Fall asleep. 영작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그녀는 너무 피곤해서 티비를 보다가 잠이 들어버렸어.
그녀는 너무 피곤해서 티비를 보다가 잠이 들어버렸어. 자, 그리고 또 생각나는 구문이 있지 않습니까? So 형용사 that 절, so that 구문이 생각이 납니다. 영어로 이렇게 만들면 되겠습니다. She was so tired that she fell asleep watching T V. She was so tired that she fell asleep watching T V. Fell asleep. 매끄럽게 연음을 시키고요. Fell asleep. Asleep의 인토네이션을 올리는 거예요.
Anyway, after we talked, she fell asleep on my couch. Anyway, after we talked, she fell asleep on my couch. Anyway, after we talked, she fell asleep on my couch.
동영상 클립에서 이렇게 얘기했죠. Anyway, after we talked, she fell asleep on my couch. Couch는 소파란 말이고요. Fell asleep, 소파 위에서 잠들어 버렸다란 얘기죠. 이번에는 get some sleep 뭉치 표현을 살펴볼게요. 잠을 좀 자두다 이런 어감이 되겠어요. 뭐 잠이 많이 그 전날 밤 잠을 못 잤다면 잠을 좀 자둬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Get some sleep 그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고요. 그리고 내일 일찍 일어나서 뭔가 해야 될 게 있다면요. 일찍 자둬야겠죠? Get some sleep 그 상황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영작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난 어젯밤에 한숨도 못 잤어. 오늘 자둬야 돼. 이런 상황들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자둬야 돼 나는. I need to get some sleep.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고요. 전체적으로 영어로 이렇게 옮겨봤습니다. I couldn't sleep a wink last night. I couldn't sleep a wink last night. I need to get some sleep today. I couldn't sleep a wink. 자, 요것도 잠 관련 아주 중요한 뭉치 표현인데요. 어, 나는 눈 한 번 깜빡거리지 못할 정도로 한숨도 못 잤다. 눈을 붙이지 못했다라는 뜻이 되겠어요.
Both of you go home, get some sleep. Both of you go home, get some sleep. Both of you go home, get some sleep.
영상에서 이렇게 얘기했죠. Both of you go home, get some sleep. 상사나 사장으로 보이는 사람이 직원들에게 하는 말이었죠. 아, 두 분 열심히 일했으니까 이제 집에 가서 잠 좀 자두세요. 이런 의미로 얘기를 했어요. Both of you go home and get some sleep. 이번에는 동사가 되겠는데요. Oversleep 이라고 얘기하면은 늦잠을 자는 거예요. 근데 일부러 늦잠 자는 게 아니고 어, 일어나야 되는데 계획보다 예정보다 늦잠을 자버리는 겁니다. Oversleep. 영작 연습해 볼게요. 난 술 취해서 늦잠을 잤어. 회사에 지각했지. 자, 이런 상황도 가끔 발생하지 않습니까? 영어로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I was drunk and overslept. Oversleep의 과거, 과거 분사는 overslept가 되겠어요. I was drunk and overslept. I was late for work. I was late for work. Be late for 장소가 나오면은요, 어디에 지각하다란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일부러 늦잠을 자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영어로 sleep in, sleep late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것도 자동사가 되겠어요. 난 일요일에 보통 늦잠을 자. 자, 요거는 계획적으로, 의도적으로 늦잠을 자는 거죠. 자, 요거는 sleep in, sleep late를 쓰셔야 돼요. 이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I usually sleep in on Sundays 또는 I usually sleep late on Sundays. 근데 한 가지 유의하실 게 있습니다. Sleep late는요, 문맥에 따라서 늦게 자다란 뜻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령 나는 보통 늦게 자고 일찍 일어나. 이걸 영어로 얘기할 때요, I usually sleep late and get up early. 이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낮잠 자다를 살펴보겠습니다. Take a nap. 간단하죠? Take a nap. 연음이 돼갖고 take a, a, take a nap, take a nap 이렇게 빠르게 말하니까 청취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난 점심을 먹고 보통 삼십 분 낮잠을 자. 자, 낮잠을 자다 take a nap. 삼십 분 동안이 되겠죠? For thirty minutes 또는 half an hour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는데 영어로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I usually take a nap for half an hour after having lunch. I usually take a nap for half an hour after having lunch. 안 그러면 가끔 책상 앞에서 졸아. 안 그러면 가끔 책상 앞에서 졸아. 자, 이걸 영어로 If I don't, I sometimes doze off at my desk. If I don't, I sometimes doze off at my desk. 오늘 공부한 뭉치, 중요한 뭉치 표현들을 슬라이드로 정리해서 보여드릴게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아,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 and I'll see you again next time.